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십사일 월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함께 시편을 기도합시다. 힘내서 하루를 이제 하나님께 시편 기도로 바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그 공부하는 거는 성경을 통해서 어, 우리가 그 문장을, 영어의 문장을 그대로 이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글처럼 술술술 읽어나가는 거. 그래서 중간중간에 우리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는 그 모르는 단어는 그냥 그대로 그 영어로 그냥 끼워서 해석을 하고 무슨 의미인가 이렇게 알아가는 겁니다. 그 모르는 단어를 자꾸 이제 반복해서 찾으면 그냥 알아지는 거고, 우리가 전체 다 그 영어 단어를 알 수 없으니까 그 그냥 내가 왜 이 단어를 모를까 하는 그런 거는 갖지 맙시다. 자꾸 찾으면 되니까. 문장이 우리가 음, 이해가 되면 어떤 단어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그냥 끼워 맞추면 돼요. 어, 저도 마찬가지로 그 단어를 모르니까 모르는 거는 그냥 그때그때 또 찾아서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나가봅시다. 오늘은 삼십오 장 이십육 절부터예요. 물론 또 제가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네. 좀 이제 느릴 거예요. May those who gloat over my suffering be completely defeated and confused. Uh, may those who claim to be better than I am be covered with shame and disgrace. 여기까지예요. May those, 이 those가 아, be complete defeat 되게 해주시고 and confused 하게 해주십시오. Defeated하고 confused 하게. 여기서 요 안에 may be예요. 요 be 안에 있는 것이 그 confi, defeat하고 패배하고 그 다음에 confused, 혼란스럽게 되기를 빕니다. 그래서 그럼 those가 누구냐? Gloat, 설명하는 거예요. Gloat over my suffering, 제 그 제 고통을 고소해하는, 제 고통을 고소해하는 자들이 be defeat야, 패배하게. 근데 어떻게 패배? 완전히 complete야. 완전히 패배하고 또 그 혼란에 빠지게 되기를 빕니다. May those, those가 또 be covered with이야. 요게 동사잖아. Be covered with 하게.
어떻게? Shame하고 disgrace하게. Shame하고 disgrace로 덮이게. 근데 이름 those가 뭐 누구냐? Who 설명이야. Claim to be better야. 주장해. Be better. 더 낫다고 than I am. 저보다 더 낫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be covered. 덮이게 with shame. 수치와 and disgrace. 모욕으로 덮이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요거예요. 요렇게 해서 단락이 끝나고 다음 단락으로 May those, 또 may those 계속 기원하는 거야. 기도하는 거야. May those who want to see me acquit shout for joy and say again and again. 그래서 컴마 끝났어. 근데 요, 요렇게 하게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요거까지 하고 may those, 이 those들이 shout for joy야. 요게 동사야. 도, 도, 외치게 하는 거야. 이 those들이 shout for joy, 기뻐 외치게 하여 주시고 and say, say again and again이야. 반복해서 말하게 하여 주셨기를 빕니다. 근데 요렇게 뒤에 거를 말하게 해주시라는 거야. 그럼 those가 누구냐? Who want to see me. 보길 원하는 사람들이야. Me, 제가 acquit하기를. 제가 acquit되기를 그 보길 바라는, 바라는 사람들은 기뻐 즐겁게 즐거이 외치고 그 다음에 반복해서 말하게 해 주시길 빕니다. 그러면 여기 acquit이 더 잘 안 나오는데 오랜만에 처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써놨는데 이 acquit이 단어를 모르잖아, 뜻을. 뜻이 몰라도 아, 이거는 제가 acquit하게 보기를 바라는 거니까 아, 좋은 뜻이구나, 이런 내용을 알 수 있죠, 단어를. 근데 몰라 뜻을. 그러면 그냥 acquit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즐거워 기뻐하고 즐거이 외치고 반복해서 말하게 해주자, 이 아래 거를. 그러니까 좋은 뜻이란 얘기지. 이게 뭐 써놨어. 무죄로 하다, 사면하다. 그러니까 제가 무죄 없다고, 응? 받기를, 무죄, 무죄 선고 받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기뻐, 사람들이 기뻐 즐거, 아니지, 기뻐서 외치고 또 반복해서 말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요 밑에 거를 How great is the Lord? He 그렇게 어, How is the Lord 아직 그리고 He is pleased with the success of his servant. 요, 요렇게 말하게 반복해서 뭐냐면 How great, 참 정말로 어, 위대하십니다. Is the Lord. 주님이 주님은 정말로 위대하십니다. He is pleased with, be pleased with면 with 다음 거에 막에 흡족한 거예요. 그래서 그분께서 pleased with the success of his servant, 당신 종의 그 성공을 흡족해 하십니다 하고 외치게, 즐거워서 외치고 계속 반복해 말하게 요거를 이렇게. 그래서 주님은 정말로 위대하시며 또 그분은 당신 종이 성공하는 거를 흡족해 하십니다 하고 말하게, 그렇게 이제 빈 거예요. 그다음에 then 그러면 I'll pray, I will proclaim your righteous, righteousness and I will praise you all day long. Then 그러면 I will proclaim, 제가 선포할 겁니다. Your righteousness, 당신의 그 의로우심을. 그리고 and I will praise, 그리고 저는 또 칭송할 겁니다. You, 당신을 all day long, 하루 종일 칭송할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삼십오 장이 끝났어요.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어려운 모르는 단어는 아마 어퀴 정도 밖에 모르는 건 없을 거예요. 그렇죠? 저도 몰라. 그래서 여기 적어놨어. 다음에 나오면 또 모를 거야. 또 찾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단어를 몰라도 문장이 들어오니까 해석이 된다고요. 쉽잖아, 이제. 자, human weakness, 인간의 그 사악함. 삼십육 장 들어갑니다. Sin speaks to the wicked deep in their heart. They reject God and do not have reverence for Him. Sin, 죄죠. 죄는 speaks to, 말합니다. Speaks to the wicked. 사악한 자들에게 말해. 죄가 deep in their heart. 그들의 그 가슴 깊은 곳에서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그들 마음속에 깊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말을 하는 거야. 사악한 자들에게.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말을 해서, 죄가 말해서 그들은 they reject God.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그들이. 그리고 do not have, do not have reverence. 공경이 없어. For him. 그에 대해서 그분의, 그분을 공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습니다. 죄가 이제 그 사악한 자들에게 마음속에다가, 응? 속삭여 가지고, 제가 이 한기가 있어서 콧물 좀 정리 좀 할게요. 제가 오랜만에 좀 크거리해요. 지금 이제 여기도 이제 여름이라서 지금 이제 쿨러를 계속 이십사 시간 돌고 있거든요. 쿨러가 이제 온도 설정해 놓고 계속 돌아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찬바람이 오면 좀 안 좋아. 아, 네, 어떻게 더우니까 또 쿨러가 돌아야죠.
근데 그 한국보다는 덜 더워요, 여기는 그래도. 올해는 좀 덜 더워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음, 한 이십, 한 칠, 팔 도, 더울 때 한 삼십일 도 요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덥진 않아요. 근데 이제 여긴 또 습기가 없어요. 그래서 더워도 이제 그늘 속에 바깥에 나가도 그늘 속에만 들어가면 시원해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했고 여기서부터 아, because they think so highly of themselves, they think that God will not uh, discover their sin and condemn it. 그렇게 이제 이 죄가 그 사악한 자들에게 깊은 마음, 마음속 깊이에서 속삭여 가지고 말을 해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에 대해서 공경하는 마음이 없어. 공경을 안 해. 그래서 because they think, 그들이 생각하기 때문이야. 뭐라고? So highly of themselves. 자신들이 아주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they, 그들은 think that, that을 생각합니다. that이 뭐냐? God, 하나님께서 will not discover, will not discover야. 들추지 않을 거야. 발견하지 못할 거야. Their sin, 자기들의 죄를 발견하지 못하고 and 또 condemn it, 그것을 유죄 판결 내리 죄 있다고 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사악한 자들은 Their speech is wicked and full of lies. They no longer do what is wise and good. 그래서 그들의 말, their speech야. 그들의 말은 is wicked, 사악하고 and full of lies, 거짓말로 가득 찹니다. 그들의 말은 they, 그들은 no longer do, no longer do what, do what, they do야. They do what, what을 해. 근데 더 이상, 여기 부정이 있으니까 더 이상 do what, what을 하지 않아. What이 뭐냐면 is wise and good. 현명하고 선한 것은 더 이상 하지 않는다. 악한 자들은. 그러니까 선한 사람들이, 선한 사람들은 선한 것만 해요. 그렇죠? 근데 악한 자들은 악한 것만 해. 왜? 선한 사람들은 선한 것이 자기 우리들의 일이야. 근데 악한 자는 악이 그들의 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선한 사람은 선한 것을 하고 악한 자는 악한 것만 하는 거야. 그런 거예요. 그런 내용이에요, 이게. They make evil plans as they lie in bed. Nothing they do is good, and they never reject anything evil.
자, 그래서 they, 그들은 사악한 자들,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은 make evil plan, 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make, 세워. 언제? As they lie in bed. 그들이, 이 사악한 자들이 lie in bed, 그 침대에 누워, 누워 있을 때, 누웠을 때에, 예? 악한 계획을 세운다. 그러니까 자려고 하고, 자려고 할 때, 잠잘 때 우리가 드러누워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잖아요. <laughs> 잠들기 전에. 똑같아. 그 사람들이나 우리 선조들을, 지금 옛날 선조나 우리나 똑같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잠잘 때 이렇게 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드러누워서 이런저런 생각하잖아. 잠들기 전에. 그거 똑같은 거예요. 잠들기 전에 그런 계획을 세운다. 이게 악한 자들이. 악을, 계획을 하는 거야. 그래서 nothing they do, 요까지가 주어야. Nothing they do까지가 is가 동사야. 그래서 그들이, 그들은 해. is good. 선한 거. 근데 nothing 아직 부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들이 하는 것은 선하지 않다. 선한 게 하나도 없다. 악한 것만이다. 그래서 and 그래서 they never, 그 they never reject. 절대로 거부하지 않아. Anything evil. 어떤 악도, 어떤 악한 것도 전혀 어? 거부하지 않는다. 뭐야? 선, 죄를, 악한 것을 환영한다지. 그래서 어떤 악도, 악한 것도 거부하는 게 없어. 악만 생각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일단 다 끝나고 이제 자, The goodness of God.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하심. Lord, your uh, constant love reaches the heaven. Your uh, faithfulness extend to the skies. Lord, 주님이시여, your constant love, 요게 주어야. 당신의 그 끊임없는 변함없는 사랑이 reaches the heaven, 하늘에 도달합니다. 하늘들에다 복수야. 그리고 your faithfulness, 당신의 그 신실하심이 extend, 요게 동사, 뻗습니다. 뻗쳐나갑니다. To the skies, 하늘로, 하늘들로. 여기서 이제 heaven이나 sky나 똑같은 하늘인데, 에, 요거 어떤 의미로 음, 이렇게 이제 나눠서 쓰셨겠지. 쓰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복하지 않기 위해서 뭐 똑같 heaven이나 sky나 우리는 똑같이 그냥 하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중복해 쓰지 않은 거다.
자, 이게 조절하는 게 좀 제가 잘 안 맞아서 예, 이렇게 비치는 게 좀 잘 안 와닿죠. 깔끔하게 좀 돼야 되는데 이제 핸드폰 제가 이거 조절기 만들어서 하는 거라서 잘, 잘 좀 보셔. 그래서 Your righteousness is towering like the mountains. Your justice is the, like the depths of the sea. 아까는 이제 악한 자들의 생거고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Your righteousness, 당신의 의로우심이 <coughs> is towering, 높습니다. 우뚝 솟습니다. Towering, 우뚝 솟는 거야. Like the mountains, 산들처럼. 그리고 your justice, 당신의 그 정의는 is like, 같다. The depths of the sea, 깊은 바다와 같습니다. 그만큼 대단하시다는 거예요. People and animals are in your care. 사람들과 동물들이, 아, 요게 동사야. In your care. 당신의 보호 안에 있습니다. How uh, precious, O God, is your constant love. We find protection under the shadow of your wings. How precious. 정말로 고귀합니다. O God, 하나님이시여, is your constant love. 당신의 불변한 사랑이 아주 고귀합니다. We find protection. 저희는 find, 구합니다. Protection, 보호를 구합니다. Under the shadow of your wings. The shadow of your wings를 한 단어로 보셔야 돼. 그래서 당신의 그 날개 밑 그늘 아래, 날개 그늘 아래서 보호를 구합니다. 그 날개 아래에서 보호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이거예요. We, 그래서 we feast on the abundant food you provide. You let us drink from the river of your goodness. 우리 저희는 feast on, 잔치를 엽니다. On이야 그럼 쭉 여는 거야. 계속 열어. The abundant food, 그 풍성한 음식으로 그 잔치를 열어. 근데 이 food이 뭐냐면 you provide, 당신께서 준비해 주신 그 풍성한 음식으로 잔치를 엽니다.
You, 당신께서는 let us drink, 저희를 let, 저희가 drink, drink하게 하시는 거야. Let drink이야. 그래서 저희가 마시게 하십니다. From the river of your goodness, 당신의 선하신 강, 선이, 당, 그 선이 철철 흐르는 그 강을, 그 선을 마시게 하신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걸 그 물을 마시는 게 아니고 선하심을 마신다는 거야. 선하심, 그냥 강, 선이 당신 그 하나님의 선, 선하심이 강처럼 흐르는 거야. 그 강처럼 흐르는 그 선을 마신다, 우리가 마시게 하신다. You are the source of all light, and because of your light we see the light. 당신은 are the source야. 근원이십니다. Of all light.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며, 그래서 because of your light, 요까지가 수식어예요. 그 당신의 그 빛 덕분에, 빛 덕분에 we see the light. 우리는 그 빛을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세상이 환한 그 빛, 밤, 밤이 되면 어둡고 낮이 되면 다 보이는 그 빛, 그 빛을 봅니다. 자, 조절 좀 하고요. 조절이 잘 안 돼가지고 좀 걸려요. 음. Continue to uh, love those who know you and to do good to those who are righteous. Continue to love. 계속해서 사랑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우리는 continue가 먼저 나왔으니까 이게 먼저 이건 같지만 to love. 계속 사랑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야 돼. 계속 사랑해 주십시오. Those들을. Those가 누구야? Who know you. 당신을 알고 있는 사람들. 당신을 그러니까 여기서 you know야. 아니까 공경을 하겠지. 그 의미가 내포된 거야. 당신을 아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to do, to love하고 to do 하는 거야. 계속해서 선을 행해 주십시오. To those에게. Those에게 뭐냐면 those 누구야? Who, who are righteous. 의로운 사람들에게는 선을 계속 베풀어 주십시오. 좋은 거를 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지. 그리고 do not let proud people attack me or the wicked make me run away. 그런데 do not let proud people에게는 let attack이야. 그 자만하는 사람들이, 잘난 척하는 사람들이 attack me, 저를 공격하지 않게 해주시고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이 make me run away, 제가 run away, 도망치지 않게 예? 해 주십시오. 도망치게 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거야. See where evil people have fallen. 아, 아, 안 보였구나. See, 예, see where evil people have fallen. There they lie unable to rise. See, 보십시오. Where the evil people have fallen. Evil people이 그 have fallen이야. 완전 이거 완료로 썼어요. 그러니까 쓰러져 있는 거를 좀 보십시오. There, 거기에서 they lie, 그들은 드러누워 있습니다. Unable to rise. 일어설 수 없게. 그래서 쓰러져 자빠져서 죽은 거지. 그러니까 일어나지도 못하니까. 그걸 좀 보십시오. 이렇게 삼십육 장 끝났고요. 삼십칠 장. The destiny of the wicked and of the good. 아, destiny, 운명이야. Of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의 운명과 of the good, 선한 사람들의 운명. Don't be worried on account of the wicked. Don't be jealous of those who do wrong. Don't be worried. 걱정하지 마십시오. On account of, 뭐 때문에, because of나 같은 거야. The wicked, 사악한 자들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오. 그리고 don't be jealous. Jealous는 질투하다 또는 부러워하다 이런 얘기잖아. Don't 여기서는 이제 부러워하지 말라고 해야 돼. Don't be jealous of those. Those들을 부러워하지 마시오. Those가 누구야? Who do wrong. 응? 그 나쁜 거를 wrong을 하는, wrong을 잘못하는, 잘못을 저지르는 자들을, 그러니까 아, 여기서 wrong은 잘못보다 악, 나쁜 거를 하는 자들을 부러워하지 마시오 이거예요. They will, they will soon disappear like grass that dries up. They will die like plant that wither. 그들은, 이 사악한 자들, they, 그들은 will soon disappear, 곧 사라질 겁니다. 뭐처럼? Like grass, 풀처럼. 근데 풀이 어떤 거야? That dries up. 말라버리는 풀처럼이라냐. 사라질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설명 설명이야. 그, 그들이 사라질 건데 like grass, 풀처럼 사라져. 근데 이게 풀이 뭐야? That dries up. 말라버리는. 그래서 they will die like plant. 그들은 죽을 겁니다. Like plant. 식물처럼. 식물이 뭐야? That wither. 말라 비틀어지는 그 풀, 식물처럼 사라질 거다.
Trust in the Lord and do good. Live in the land and be safe. Trust in the Lord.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And 그리고 do good. 선을 행하십시오. 그리고 live in the land. 그 땅에서 사십시오. And be safe. 안전하게. 안전하게 그 땅에서, 그 땅 안에서 사십시오. 그 땅이 어디야? 가나안 땅. Seek your happiness in the Lord, and He will give you your heart desire. Seek, 구하십시오. Your happiness, 행복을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행복을 구하십시오. 주님께, 주님 안에서 해도 되고 주님께 행복을 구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행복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and He will give you. 그러면 그분께서 당신께 주실 겁니다. Your heart desire. 당신 마음속에 있는 그 바라, 마음속에서 바라는 걸 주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한 페이지가 끝났습니다. 우리가 같이 혼신을 다해서 기도했어요. 악한 자들을 벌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라고 하나님 안에서 구하라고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하루 이 기도문을 이 기도 갖고 오늘 잘 살아봅시다. 내일 뵙겠습니다.